네네. 아유, 정성. Hello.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축복하는 우리 올샘이 올샘, 오린샘, 빵샘이에요. 어, 더워갖고 막 옷이, 옷이 입을 게 없어요. 이런 거 우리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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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에는 뭐 무슨 뭐 그래요. 음, 일단 살고 봐야지 우리가 음, 살아있는 기쁨인데 죽으면 죽으면 모르겠어. 이제 육신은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그랬어요. 우리가 뭐 죽어도 골백 번도 죽는데 <laughs> 말씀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가 내가 어떻게 물에 두 번 빠지고 교통사고도 다섯 번이나 나고 살아있는 게 기적이에요. 지금 우리가 또 코로나 때문에 또 우리 막내 막둥이 이제 오십에 이제 갔지만 하늘나라 좋은 데 가서 막 우리 영적으로 보여요. 복숭아 밭에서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고 있더라고. 자기는 괜찮다고 영혼이 있는 게 틀림없어요. 근데 우리 할아버지 한 번 돌아가셨을 때도 그러고 하, 나한테 와서 가슴이 아프다 그러고 뭐시 아침에 가슴이 아프다고 뭐시 그러고는 그날 가시지 가버렸어요. 그날 아침에 병원에서 분당 차병원에서 전화 왔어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근데 우리 옆, 옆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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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블록 옆에 사는 음, 저 칠십이 넘은 할아버지였어요. 네, 참 희한하더라고. 엄마 아버지도 돌아가셨지만 진짜 음, 모습에 우리가 뭐 맨날 뭐 일찍 내가 서울 올라와가지고 강남에서 살았는데 저 강남으로 분당으로 해서 이제 남한산성으로 해서 지금 진주인데 영적인 존재들 존재감을 예, 느껴요. 육신만 없으니 이 육, 육신 이거 그런 거 껍데기야. 이게 그야말로 집이지요. 우리가 주님 댁이라고 그러는데 집인데 정말 우리 이제 영이 영혼이 살아있는 거야. 그래서 영이 주님의 지켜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걸 느꼈어요. 근데 정말 돌아가신 분들은 뭐 또 어떤 분은 하얀 옷을 입고 막 그냥 하늘 막 날라다니더라고요. 나보고 소니야 그래서 선이야 그래 선이야 선이야 맨날 이러는 거예요. 선이야 그러면서 확 날라다니 날아가더라고.
그 뒤로는 뭐 이제 뭐 이제 그렇게 이제 뭐 마주칠 일은 없는데 보니까 나름대로 남동생도 안 좋게 갔는데 아파서 그렇게 음, 자기 몸을 주체를 못해서. 근데도 참 뭐 나는 괜찮다 이래서는 거야. 정말 들었어요. 음, 하여튼 그런 체험이 체험. 체험을 다 하니, 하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거지. 음, 또 성경을 또 봐서 또 교제로 또 성도들 간의 교제, 교, 교, 교류, 교제, 교감하시면 그 전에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요. 믿어요. 그리고 다 이제 뭐 내 뜻대로 보면 안 되지만 우리는 또 한 고집 하잖아요. 고집이 사람들이 다 자, 자체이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음, 우주야. 소우주라 그래요. 근데 우주 전체야. 하나님이 하나님 똑같이 맹글어놨다 그랬거든요. 멍청한지 아주 우리 돌, 돌이 돌이 돼, 돌머리가 돼버려서 그냥 하나 낮에도 졸고 밤에도 아침에 밤에 자도 잔 것 같지도 않고 눈 뜨면은 또 깨긴 깨는데 뭐 좀 주워 먹으면 또 졸리고. 아이고, 이게 약을 먹어서 그렇긴 한데 하늘나라를 이제 정말 우리가 가야 됩니다. 누구라도 누구든지 껍데기는 버리고 이제 가는데 진짜 마지막에는 이, 이 사람이 죽은 사람도 살라요. 일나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다 심판을 받는다 그래 하나님. 그때 이제 부활이 있어요. 부활이, 부활 성천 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남은 사람들에게는 또 곧 고난이 있어요.